안녕하세요, 주니TV입니다. 저는 지금 2019 쉐보레 말리부 2.0 터보 모델을 시승하고 있는데요. 본격적인 시승에 앞서서 가속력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말리부 2.0 터보에는 직렬 4기통 싱글 터보 엔진이 적용이 됩니다. 배기량은 1998cc고요. 최고 출력은 253마력에 토크가 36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동 6단 기어가 매칭이 되고 연비는 10.8이고요. 전장은 4935mm, 휠베이스는 2830mm고 전륜구동 베이스 차량이지만 앞뒤 overhang, 특히 앞쪽의 overhang이 상당히 짧게 디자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글쎄요, 이 디자인만 봐가지고는 후륜인지 아니면 전륜인지 헷갈릴 정도로 상당히 측면 프로포션이 좋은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휠 타이어는 19인치가 적용이 됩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245, 40, 19고요. 네, 지금까지 주니TV에서 전해드린 말리부 2.0 터보 프리미어 모델의 가속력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시승기는 촬영이 마치고 편집이 끝나는 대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